19세기 사회적 억압 속에서 여성의 갈등을 그린 입센의 희곡 헤다 가블러는 당대에도 큰 화제를 모았는데요. 연극계에선 배우 이영애 또 이혜영이 현대판 헤다로 나서 서로 다른 볼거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물 표현부터 무대 연출까지 황대훈 기자가 비교해봤습니다.
보랏빛 광기로 물든 이영애와 완전무결한 백색을 두른 이혜영. 근대 연극의 아버지 입센의 희곡에서 자유를 갈망하는 여인 헤다를 연기한 건 마찬가지지만 옷 색깔부터 다른 방향성을 보여줍니다. 32년 만에 연극 무대에 도전하는 이영애는 특유의 서늘한 연기로 이영애만의 헤다를 그려냅니다. 시종일관 신경질적인 반응을 뿜어내는 이영애의 헤다는 부당한 세상의 압박 속에 터지기 일보 직전인 여성이 간직한 아슬아슬한 매력을 뽐냅니다.
총.
(뭐?)
아버지가 남긴 총. 가블러 장군의 권총들.
13년 만에 돌아온 원조 헤다 이혜영의 연기에서는 관록과 여유가 돋보입니다. 과장되지 않은 침착한 연기로 관객들을 이끌어 타인은 물론 스스로까지 파멸시키는 헤다의 선택을 끝내 납득시키는 설득력을 발휘합니다.
네, 그게 당신이 그렇게도 원하던 거죠. 울타리야, 수타!
대극장인 LG아트센터는 영상 매체를 활용해 이영애의 표정 연기까지 생생하게 담아내고 국립극단 명동예술극장은 연극 무대의 정석을 보여줍니다. 같은 대사도 원작의 맛을 살린 쪽과 함축적인 표현을 추구한 쪽으로 나뉩니다.
근데 뭘 그렇게 놀라세요? 허공에다 대고 쏜 것뿐인데.
뭐 어디다 쏜 거예요?
하늘.
줘봐요.
본인 안에 새로운 면모를 찾게 됐다는 이영애 배우는 관객들이 헤다를 통해 치유를 얻기를 바란다고 했습니다.
내 자신의 새로운 색깔이 나올 때 그런 게 재밌더라고요. 나한테 이런 모습이 있었나 새롭게 만들어가는 그런 작업이 또 재밌고.
링거 투혼을 발휘한 이혜영 배우는 시대와 성별을 초월한 고전의 매력을 만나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헤다 가블러는 유니크하고 내가 있었기 때문에 이 작품을 공연할 수 있다라는 큰 착각으로 지금까지도 그 마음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저의 그 착각을 방해하는 모든 요소는 아무것도 만나지 않고 있어요.
EBS뉴스 황대현입니다.